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한 주간도 저희들을 품어주시고 은혜 가운데 지켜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세상 속에 지치고 힘든 몸이지만 모든 근심 걱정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드리는 귀한 예배의 자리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치유가 있게 하시며 부족한 저희들의 믿음도 회복되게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고백드리옵기는 날마다 불같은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많은 은사를 주셨지만 세상에 불어오는 시련이 올 때마다 넘어서지 못하고 실망하고 좌절하며 불평 속에 살아온 죄인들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불신앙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저희로 하여금 주님의 제자처럼 변화된 삶을 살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연약하고 나약한 옛사람에서 주님만을 증거하고 섬기는 새 사람으로 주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백년이라는 기나긴 세월 속에 저희 교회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새로운 백년을 내딛는 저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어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백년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자 하오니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어서 제2의 부흥의 꽃을 피울 수 있는 중앙교회 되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나긴 장마 속에 많은 상처를 입은 이웃들이 있나이다. 유명을 달리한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시오며 인간들이 망가뜨린 지구의 생태계가 날로 위험수를 넘고 있으니 하나님, 병들은 이 지구를 회복시켜 주시고 온전한 모습으로 고쳐 주옵소서.
하나님, 요즘 저희가 사는 이 세상은 너무나도 위험하고 한치의 앞을 알 수 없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국내적으로는 전쟁과 분쟁, 각종 재난과 사건, 사고가 난무하고 끊임없이 치솟는 물가로 경제의 어려움이 지속되고 있으며 정치권은 무엇을 하고 있으며 무엇이 진실인지 알 수 없는 혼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날개 안에 품어주시어 안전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백성 지켜주시옵소서. 기후변화로 인하여 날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연로하신 성도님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원치 않는 질병으로 고통받는 지체들과 마음의 상처로 인한 심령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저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능력 가운데 회복시켜 주시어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모든 권속들 되게 하나님 긍휼을 내려 주옵소서. 또한 여러 가지 사정으로 교회를 떠나 있는 중앙의 모든 가족들 어느 곳에 있든지 눈동자 같이 지켜주시오며 이 시간도 말씀을 들고 단에 오르신 최영 담임 목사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오며 은혜의 말씀, 위로의 말씀, 축복의 말씀으로 한 주간 살아가는데 생명의 양식으로 삼을 수 있는 귀한 말씀에 영권을 더하여 주옵소서. 찬양으로 영광 올리는 찬양대를 축복하여 주시고 드리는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모든 성도들에게는 은혜와 위로가 넘치는 찬양으로 삼아 주시오며 이 모든 간구함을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
오늘 주일 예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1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봉독합니다. 하솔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아멘.